어, 잠깐! 엄마가 먹다.
어, 봤어.
시작! 잠깐! 누나가 먹다. 시작!
됐어?
어, 플레이.
빨리 빨리.
자, 물러서. 박수!
보고 싶다.
미안해.
다음에 오면 또 보여줄게, 시현아.
이모가 다음에 좀 준비 잘해놓게. 이모가 다음에 오로라도 사놓고 준비 좀 잘해.
이거 여기다 던져도 돼요?
아니, 던지면 안 돼, 던지면 던져.
안 돼, 그건 안 돼. 위험해, 터져.
밖으로 던져, 밖으로 던져.
그거 터져, 터져, 터져.
쓰레기통에 버려야 돼.
아, 태성아 멋지다.
아,
야, 저 산 뒤에 걸린 다리 참 멋지다.
아, 끝내주네.
빨리 장바구니에 담아놔야겠다.
바구니네. 아, 큰 거를 사, 큰 거를.
자, 봅시다.
이거 작아.
미안. 자,
태성아, 손님들 많이 찾아와가지고, 어?
응.
동그랗게 로벅스를
응.
때로는 피곤하지 않나?
받아봅시다.
어?
때로는 피곤하지 않나?
네?
가끔 가다 피곤하지. 그래, 와이프 손님 오면 나는 술 먹다 들어가 잔다. 그래.
자기 손님 올 때는 안 피곤하지.
어, 내 손님 오면 안 피곤한데.
이런 거야.
응.
시현, 시현이 기분 좋은가 보다.
옥수수 옥수수를 부러뜨려.
응, 좋네.
그래.
자기.
사람아, 사람아, 우리 그 성모 마리아님한테 다 같이 한번 걸어갔다 올까? 성모동.